데이터주의 컴갤 빌런 오월호. 예, 요거 재밌더라고요. 시발년 조이는 거 좀 보소. 컴퓨터 갤러리라는 디씨인사이드 갤러리인데 컴퓨터 이제 본체나 이런 그 하드웨어에 관한 그런 정보글이나 그런 거에 <laughs> 대해서 이제 올리고 서로 공유하고 그런 곳인데요. 그 사진에 대한 어떤 이 사-, 가끔씩 이제 컴갤 빌런이라 그래가지고 좀 이상한 사람들, 예, 혼종들, 끔찍한 혼종들이 막 탄생하는 것을 이제 비롯해서 그걸 이제 보고 컴갤 빌런이라고 불러요. 이제 이걸 보고 이제 사진 이름 질경련. 아이파이브 이천사백 중고로 사서 세컨컴에 육천오백이랑 끼웠는데 오버워치도 제대로 안 들어가서 씨피유 Z 켜보니까 이 코어 이 스레드더라. 이게, 이게 뭔 말이냐면 컴퓨터 잘 모르시, 컴알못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여러분들 이거예요. 어, 지금 보시면은 제 컴퓨터 라이젠이잖아요. 천칠백 엑스. 지금 몇 차선이에요? 일, 이, 십육 차선이죠. 근데 이게 지금 하나는 가상이거든요. 그러니까 팔 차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십육의 반. 그럼 팔 차선이죠. 그럼 이 팔 차선이 있잖아요. 이게 팔 차선인데 팔 차선을 컴퓨터를 사놓고 이 차선만 썼던 거야. 그것도 몇 년 동안. <laughs> 몇 년 동안. 그러니까 얘, 얘 일 번 코어랑 이 번 코어만 계속 돌아가고 있고 나머지 건 다 꺼져 있다는 거지. 존나 비싼 거 사놓고 병신 새끼가. 예. 그래서 아이파이브 삼 점 이 클럭짜리를 아이쓰리로 쓰고 있었던 사, 일 인. 물론 지금 제한 해제해서 잘 놀고 있는 중이다. 신세계 경험 중임. 리얼. 당연히 우리가 당연히 저걸 사면은 당연히 내가, 어, 저거를 사용하면서 그 느껴야 되는 건데 <coughs> 너무나도 늦게 저렇게 쓰는 거죠. 굉장히 혼자서 다운그레이드 해가지고. 자, 다음. 야, 조립하고 키보드 안 꽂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? 조립을 이상하게 해가지고 뒤에 여기 저기 선 나오는 거 마우스 꼽는 구멍에 <laughs> 저 전선이 나온 거죠. 예, 처녀막. <laughs> 사진 제목이 웃겨갖고 사실 내가 이걸 퍼온 거예요. 별거 아닌데 처녀막. 이건 무슨 빌런 각이냐. 본체 새로 샀는데 다리 한 짝이 없어. 절름발이. 모니터 안에서 벌레가 죽었는데 <laughs> 어떡하냐. 지금부터 웃겨요. 네, 모니터 안에서 벌레가 모니터 안에 이게 액정 안에 들어간 거죠. 예, 그래서 벌레가 막 이렇게 안에, 모니터 안에서 기어다니는 거죠. 물리적 버그.
중고 에스에스디 하드, 하드디스크 사왔는데 피방에서 쓰던 거네. 씨발 종합 선물 세트. 집에서 컴퓨터 켰는데 이게 나오는 거지. 상품 주문 이딴 거 막 <laughs> 배너 존나 뜨고. 피씨방에서 컴퓨터 해보신 분들 아시죠? 야 씨발 컴퓨터 소리 맡겼는데 뭔가 이상하다. 컴퓨터 소리가 심하게 나서 소리 맡겼는데 소음은 안 나는데 그래픽카드가 바뀌어 있음. 전에 쓰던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구백육십. 동네 컴퓨터 에이에스를 맡겼는데 내가 쓰던 그래픽카드 구백육십이었는데 에이에스 딱 찾아와가지고 보니까 그래픽카드가 바뀌어있어. <laughs> 원인을 제거. 이 씨발 것들아, 이천 알피엠 손가락 나가잖아. 손에 피가 났어요. 쿨러 소리 오지게 나서 선 뒤로 빼다가 갈림. 씨발 나갈 뻔했네. 이 니네 씨발 절대 안 갈린다며. <laughs> 알피엠의 뜻을 모름. 예, 뒤에 이제 쿨러 돌아가고 있는 거 그 저 선풍기 같은 거에다 손가락 댔는데 뭐 손에 저기 했다고. 알피엠 이게 뭔, 뭔 뜻이야 근데 이거? 이천 알피엠 손가락 나가잖아. 쿨러 소리 오지게 나서 선 뒤로 빼다가 갈림. 알피엠의 뜻을 모름? 나도 지금 뭔 말인지 모르겠다. 자 다음. 내 컴 좆된 듯. 케이스 없이 쓰는데 아침으로 미역국 먹다가 국물 튀더니 안 켜짐. 임신. <laughs> 제목. 야 이거 유에스비 안 빠지는데 어떻게 하냐? 안 꼽히길래 힘줘서 꼽았는데 랜선 포트였다. <laughs> 노트북 쓰시는 분들 아시죠? 랜선 포트가 거기 유에스비가 절대로 꼽히지가 않는데 안 꼽히니까 아 뭐야 이거 박석 쑤셨는데. <laughs> 예? 근데 저거 뿌득 소리 나면서 들어갔는데 안 빠진다. 씨발 이거 어떡하냐? 강제 삽입. 형들 내가 컴맹이라 친구들한테 친구한테 백만 원 주면서 컴퓨터 맞춰달라 그랬는데 이렇게 맞췄는데 이게 백만 원짜리 스펙이야? 아니 씨발 게임하는데 풀옵으로 맞추면 존나 렉 걸려서 하옵으로 해야 돌아가. 씨발 이 새끼 꾸진 거 맞추고 남은 돈 떼먹은 거 맞지? 아 씨발 진짜 세상에 믿을 새끼 없네. 보니까 컴퓨터가 완전 개싸구려예요. 에? 완전 개싸구려. 그래픽카드도 내장형. 착한 절교 인정합니다. 역시 에이엠디를 고르길 잘한 것 같아. 그래픽카드 회사는 두 가지잖아요. 에이엠디랑 엔비디아랑. <laughs> 네, 에이엠디. 어제 산 컴퓨터 색감 지린다. 지난번에 올린 유동인데 <laughs> 오버워치를 켰는데 에이엠디에서 그 좀 뭔가 좀 그런 결함이 있었나봐요. 혹시 에이엠디의 테마 변경 기능 있냐? 에이엠디식 색감. <laughs> 다음. 아 씨발 컴 가열돼서 치약 발랐는데 좆대. <laughs> 씨발 여기서부터 진짜 존나 골 때려요. 우리가 이제 쿨러를 달 때는요, 여기 이제 뭐 컴퓨터 안에 뜯어보면은 이제 심장 부분이라 그러죠. 씨피유를 이렇게 열을 식혀주는 걸 이제 이게 이제 쿨러인데, 네? 씨피유 쿨러인데 <laughs> 여기다가 이제 이게 씨피유예요. 그리고 여기서 사이에 중간에 써멀 그리스라는 거를 발라줘야 돼요. 근데 저게 생긴 게 약간 치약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절대로 치약을 발라서는 안 돼요. 난리 나요. 씨피유 정말 작살나요. 컴퓨터 작살나요. 씨피유 날라가요. 비싼 거는 진짜 몇십만 원, 몇백만 원까지도 하는 게 씨피유인데, 백만 원도 넘어가는 게 씨피유인데, <laughs> 컴퓨터 뜯었더니 여기 써멀 그리스 다시 바르려고 했더니 치약을 여기다 바른 거죠. 예, 이렇게 해가지고 님이 씨발 조 씨발년 이러고 올린 거죠. 예. 자, 다음 씨피유의 충치. <laughs> 아, 제 이 사진 제목이 이제 씨피유의 충치. 야, 씨발 한성 구리단 새끼들 어디 갔냐? 오버워치를 할 때 실수로 F 눌러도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는 배려 안 보이냐? 씨발들아. 오일 검수하고 보낸 꼴이 이지랄이다. 한성 컴퓨터라는 요즘 그 굉장히 게이밍 기기라든지 이런 것 쪽으로 이제 컴퓨터용 기기 하드웨어 파는 그 회사인데, 어, 굉장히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회사예요. 제가 지금, 어, 지금 두 번째 모니터, 세컨 모니터가 한성 컴퓨터 모니터인데, 이 회사에서 나온 키보드가 에이에스디에프가 있어야 되는데 D가 두 개나 있어요. <laughs> 오일 검수하고 보낸 꼴이 이지랄이다. 투디. 사진 이름 투디. 다음, 테슬라 코일 방전하다, 방전하다가 컴퓨터 뒤짐. 집에서 뭐 이렇게 테슬라 코일 이런 거 뭐 하나 봐요. 근데 스파크 일으키다가 아크가 십팔 센티미터 정도 길게 튀었는데 갑자기 모니터가 다 꺼지더라. 아시죠? 이거 저 그 테슬라 코일 전기 막 팡팡 튀는 거. 예. 키보드고 마우스가 아무것도 안 먹혀서 전원 버튼 길게 눌러서 강제 종료하고 켰는데 일본 모니터 좀 이상해서 보니까 불량화소 생김. 윈스턴. <laughs> 사진 제목 윈스턴. 다음, 모니터 부서져서 이따구로 게임하는 중. 새거 주문했더니 토요일 쉼, 토요일 일요일 쉼. <laughs> 사진 제목 우덜식 듀얼 모니터. <laughs> 우덜식 듀얼 모니터. 좋았고요. 다음, 컴퓨터 팔려고 삼 점 영 케이블 뽑다가 이렇게 됐는데 어떻게 하냐? 강냉이 박살. 다음, 나 컴갤 빌런 가능하냐? 좆같은 알약 부팅하니 랩 십삼 기가 먹고 있다. 씨발. <laughs> 램을 십삼 기가를 먹고 있다고? 백신 프로그램이. 예. 백혈병. 나도 천육십 샀다 씨발년들아. 육백육십 쓰다가 바꾸니까 신세경이네. 쿠폰 써서 이십이만 원에 삼. 오 년 보증까지. 현명한 소비자. 제목. 굉장히 비싸게 주고 샀다 이 말이죠. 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겨요. 컴퓨터 본체를 전동 킥보드에 싣고 갔더니 <laughs> 작살남. 속에는 뭐 그대로인 것 같은데 겉에는 와자작.
킥보드에다가 본체를 묶어갖고 싣고 다니는 미친 새끼다. 야, 다음 내구성 <laughs> 테스트. 이 사진 제목이 내구성 테스트. 네, 키보드 청소하다 뺏겼다. 아, 뽀겠다. 기계식 키보드 쓰면 이렇게 안에 내용 안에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죠. <laughs> 근데 청소를 하는데 <laughs> 밑에 이렇게 쇠판이 있는데 그 판까지 다 뜯어버린 거예요. 청소하다가 모르고 밑에 있는 판. 그래가지고 그 이 판으로 수박을 썰어 먹는 거죠. 어차피 싼 키보드지만 일 년을 함께 했기에 버리기 아쉬워 수박 썰어 먹어봤다. 철판 개 날카로움 꼭 사라. 후르츠 닌자. 사진 제목 수, 후르츠 닌자. 다음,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이 새끼가 존나 웃기더라. 나는 컴퓨터 상태 좀 보려고 작업관리자를 켰는데 사 기가 두 개 꽂고 인식도 램 인식이 팔 기가로 되는데 사 기가 사 기가 두 개니까 왜 사용 가능이 삼 점 팔이라고 돼 있냐? 오십 퍼센트만 쓰고 있냐? 왜 힘을 숨기는 거야? <laughs> 씨발. 삼십이 비트 드립 칠까봐 미리 육십사 비트 힘을 밝힌다. 씨발 배그 렉 걸린 게 이 새끼 때문이었나? 자, 이게 뭔 말이냐면은 <laughs> 제가, 제가 보면은 네, 보시면 제가 램이 램 어디 나오냐? 램이 어 제 램이 삼십이 기가예요. 근데 지금 삼 점 육구 아닌가? 어떻게 보지? 아, 아니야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어, 메모리 삼십이 기가. 예. 지금 팔 기가를 쓰고 있는 거예요. 방송 중에 팔 기가를 쓰고 있어요. 램을 삼십이 기가 중에. 근데 <laughs> 이십삼 기가 남은, 이십삼 기가가 남은 거죠. 그러니까 굉장히 널널하게 쓰고 있는 거죠. 근데 이 새끼는 <laughs> 왜 힘을 숨기냐. 그러니까 삼십이 기가, 십육, 내가 팔 기가를 꼽았으면은 팔 기가로 돌아가야지. 왜 씨발 힘을 숨기는 거야? <laughs> 개새끼야. 사용자가 뇌를 숨김. 나 이거 보고 너무 웃기더라고. 어, 왜 힘을 숨기니? <laughs> 뭔 말인지 알겠죠? 예. 아, 너무 웃겨가지고, 어, 더 뭔가를 쓰면 이제 그때 올라가는 건, 사용량이 올라가는 건데. 예. 설명을 제가 이렇게 왜 자꾸 해드리냐면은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. 컴알못들이 많아요, 생각, 생각보다. 이건 좀 알아야 웃긴 거니까. 야, 이거 모니터 왜 이러냐? 왜 이래 씨발. 미로 찾기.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어, 컴갤 빌런이라고 해요. 네, 진짜. 아, 이런 거 보면 존나 웃겨요. 저도 예전에 이제 컴퓨터 막 잘 모르고 그럴 때는 시행착오를 많이 했었는데. 자, 아무튼 그렇고요. 어, 다음 소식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이슈.